네, 안녕하세요. 한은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저에게 정글의 법칙은 어떻게 보면 좀 도전이었고요. 그리고 또 제 마음속에 힐링이었던 부분도 있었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에스엔엘이라는 프로그램은 사실 제가 안 해봤던 부분이었고, 사실 또 꽁트 연기였고, 사실 막 야외 촬영도 조금 재밌게 하기 위해서 조금 제가 안 해봤던 부분을 도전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 당시 촬영할 때는 굉장히 힘들었지만 제 인생에 있어서 좀 도전이었던 부분들도 있고요. 음, 좀 편하게 촬영했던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에스엔엘은 나의 도전이었다고 네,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전하고 조금 달라진 게 있다면은 마음이 좀 더 편안해지고 아무래도 조금 숙연해졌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들이 있고요. 뭐를 이렇게 어, 어떤 게 닥쳐왔을 때 조금 더 여유가 생겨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뭐 마음이 이렇게 급하다거나 뭔가 이렇게 좀 안 달랐다는 느낌보다는 조금 그냥 지금에 있는 상황 속에서 그냥 유연하게 처리해가는 방법들이 조금 더 많이 성숙해진 것 같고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조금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관리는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. 음, 앞으로 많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더 가까워지고 친근감 있게 지낼 수 있도록 더 노력하는 연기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날씨 추운데 건강하시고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